반갑습니다 여러분, 신상맨입니다. 자, 오늘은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선물이 있습니다. 미리 산타클로스가 된 기분이네요. 이 한 보따리를 이벤트 상품으로 오늘 드릴 예정이고요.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달아주신 분들 추첨해서 여덟 분께 오늘 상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신상을 파헤쳐볼 제품은 오 볼트짜리 보조 배터리로 사용이 가능한 온열 매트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이파워에서 나온 나노탄소 온열 매트입니다. 자, 총 길이 같은 경우는 백오십에 사십오 센티미터고요. 자, 이제 슬슬 가을의 문턱에서 초겨울로 넘어가는 시즌입니다. 일교차도 심하고 이제 슬슬 동계 캠핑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그런 만큼 이제 지금서부터 앞으로 또 내년 봄까지는 정말 요 제품이 필수의 제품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또 유에스비 보조 배터리로 사용이 가능한 온열 매트이기 때문에 정말 효율적이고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서 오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자, 이 제이파워의 나노탄소 캠핑 온열 매트 같은 경우는 재질은 극세사 재질로 만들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되게 포근한 느낌의 약간 인형들 있죠, 인형 만지는 느낌, 그런 극세사 원단을 사용해서, 이 극세사 원단의 장점은 자, 열을 품고 열을 머금어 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사람 체온만을 가지고도 열이 충분히 여기에 머물기 때문에 충분히 따뜻한, 이 극세사 자체만으로도 따뜻하고요. 그리고 일단 촉감이 상당히 좋아서 피부에 자극이나 이런 게 전혀 없는 부드러운 재질의 극세사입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최고 온도로 사용했을 때 십 와트 정도밖에 먹질 않습니다. 그래서 십 와트 정도로 해서 기준치를 좀 정해 놓으셨는데, 만 암페어짜리 보조 배터리 기준으로는 최고 온도로 네 시간까지 연속 사용이 가능하고, 이만 암페어 기준으로는 여덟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질적으로 이 제품을 개봉을 해서 저는 사만 암페어짜리 보조 배터리 기준으로 좀 테스트를 해봤고요. 자, 영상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온도는 제일 강한 하이 모드로 해서 처음서부터 하이 모드로 지금 켜놓은 상황입니다. 자, 시간은 보시면 지금 열두 시간 이 분 삼십삼 초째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배터리 같은 경우는 구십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서 아직까지 열두 시간을 넘게 사용하고 있음에도 오십오 퍼센트가 남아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방 안에 실내 온도는 십사 도에서 십오 도, 대략 십오 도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온열 매트를 좀 켜놨는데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열선 깔려 있는 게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자, 총 이렇게 네 군데의 열선이 이렇게 깔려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자, 현재 열선의 온도는 사십팔 도, 지금 사십팔 도, 그러니까 사십칠 도, 사십팔 도, 지금 요 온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불을 덮어놨다가 이불을 걷어낸 상태인데, 자, 이렇게 이불을 걷으면 열이 뺏기겠죠. 이불을 덮어놨을 때는 열이 그 안에 고여 있어서 더 뜨거울 수는 있지만, 이렇게 이불을 걷어내고 나면 열이 뺏기는 상황임에도, 네, 이렇게 사십 도 이상 온도를 지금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볼까요? 자, 사십 도, 자, 사십일 도, 사십이 도, 사십이 도, 자, 사십삼 도, 사십 도, 사십삼 도, 사십사 도. 자, 제가 이렇게 실내에서 집에서 사용을 좀 하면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끝까지 다 사용을 해봤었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총 테스트 해본 시간은 열두 시간이었습니다. 열두 시간을 사용했을 때 기준으로 배터리가 오십오 퍼센트나 아직 남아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실질적으로 좀 이 제이파워에서는 그 통계적으로 내놓은 수치가 어느 정도 과장해서 기준치를 높여 얘기한 게 아니라, 오히려 제이파워에서는 기준치를 최대한 낮춰서 이 정도는 사용할 수 있다라는 기준치를 좀 말씀하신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는 그 기준치보다 좀 더 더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테스트였고, 이게 또 상황이나 온도나 보조 배터리에 따라서 사용량은 다를 수가 있다는 거, 같은 이만 암페어건 만 암페어건 그런 보조 배터리를 사용한다 그래도 실질적으로 그런 게이지표가 조금씩 오차가 있을 수 있고, 또 메이커마다 보조 배터리 성능이 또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좀 감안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 열화상 카메라로 봤을 때 열선 같은 경우는 총 이렇게 네 군데 깔려 있고요. 온도 같은 경우는 이제 상세 페이지에 나온 대로 사십오 도 또 그 이상, 어, 거기서 웃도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자, 실내에서 사용했을 때는 이렇게 되지만 또 외부에서 사용할 때는 이 외부 온도라는 게 있고, 뭐 상황에 따라서 이거를 침낭 속에 넣어놓거나 아니면 그냥 펼쳐놓거나 모든 상황에 따라서 사실 이 온도는 외부에서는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외부에서도 테스트하기 위해서 오늘 열화상 카메라를 갖고 나왔고요. 이 제이파워의 온열 매트 같은 경우는 사십팔 케이의 열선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흔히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규격의 열선은 이십사 케이인데 그의 두 배가 되는 사십팔 케이, 즉 사만 팔천 가닥의 나노 탄소 열선을 사용함으로써 당연히 이 열선적인, 그러니까 기능적인 부분에서는 훨씬 월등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더불어서 제이파워에서 또 안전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특수 가공 코팅한, 어, 두툼한 외피를 사용함으로써 부스러짐이나 단선, 쇼트 그런 부분이 일절 없게끔 완벽 보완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리적인 자극으로부터 안전하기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또한 장점이 어, 돌돌 말아서 또 어떤 형태로도 보관이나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돌돌 말아도 쇼트나 단선이나 부러지지 않는다고 해요. 자, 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실제 이 온열 매트에 들어간 열선을 좀 얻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상당히 두툼한 요게 사십팔 키 사만 팔천 가닥을 꼬은 그런 나노탄소 열선이라고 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아무리 구부리고 해도 전혀 끊어지거나 그러지 않게끔 상당히 두툼한 외피를 적용한 게 실질적으로 보이고요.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상당히 보들보들한 요 극세사 원단을 사용했고요. 이 극세사 원단의 장점은 열 보존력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불이나 침낭 속에 넣어두시면 여기서 올라오는 따뜻함과 또 체온, 그러니까 사람 몸에서 발생하는 그 체온을 자, 보존함으로써 그 따뜻함이 배가 되는 걸 느낄 수가 있는 그런 극세사 원단을 사용했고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미끄럼 방지 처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제이파워의 나노탄소 온열 매트 같은 경우 가장 큰 장점이 무엇이냐? 자, 가장 큰 장점은 팩트부터 말씀드리면 전자파가 발생하지가 않습니다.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디씨 제품으로서 디씨 같은 경우는 에이씨와 다르게 직류형 방식입니다. 에이씨는 교류형 방식인데 에이씨 교류형 전기와는 다르게 진동 변화가 발생되지 않아서 원칙적으로는 전자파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자파가 없는 자, 나노탄소 온열 매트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런 보조 배터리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보조 배터리라고 해서 다 사용이 가능한 건 아닙니다. 많이들 오해하시는 부분이 보조 배터리는 끼기만 하시면 된다고 하는데 이 보조 배터리라는 것도 성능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오 볼트에 십 와트 이상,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오 볼트에 이 암페어 이상급의 보조 배터리를 출력이 오 볼트 이 암페어 이상의 보조 배터리를 사용해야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거 같은 경우는 보조 배터리를 사실 때 보시면 요즘 보조 배터리는 웬만하면 다 지원이 가능하지만 아직 그러지 못한 보조 배터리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구매하시기 전에 그 상세 스펙에 보시면 이 제품은 출력값이 몇이 나온다라는 거를 꼭 확인하셔서 오 볼트 십 와트 이상 아니면 오 볼트 이 암페어 이상급의 보조 배터리를 꼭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사만짜리 보조 배터리를 가지고 왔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유에스비를 꼽는 곳에 끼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끼워 주시고 여기에 이제 전원 버튼을 켜 보겠습니다. 한 번 누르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하이라 그래서 가장 높은 온도, 한 번 더 누르시면 중간, 한 번 더 누르시면 로우, 그리고 한 번 더 누르시면 이제 꺼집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하이 모드로 해서 테스트를 해봤고요. 이 하이 모드로 일단 외부에서 켜놓은 상태로 일단 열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외부에서 온열 매트를 좀 작동을 시켰고요. 일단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화상 카메라를 보시면 저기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저 밑에까지 해서 네 군데, 총 네 군데 지금 열이 발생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앞에 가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부에서 아무것도 덮어놓지 않고 그냥 개방된 상태에서 다 노출된 상태에서 열을 쟀을 때 현재 최고 온도를 켜놨는데 이십육 도, 이십오 도, 자, 이십오 도, 이십오 도 정도 나오는 게 확인이 되고요. 자, 이제 요거를 옮겨서 이제 야외에서 사용한다고 지금 가정을 하고선 이렇게 침낭 속에 한번, 예, 침낭 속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침낭 속에 넣어 놓고 오 분 있다 확인을 해 볼게요. 자, 이제 한 오 분 정도 틀어놨습니다. 자, 요 침낭 같은 경우는 동계용 침낭이 아니라 상당히 얇은 일반적인 그런 침낭입니다. 자, 지금 열화상 카메라로 겉에 표면을 찍었을 때는 지금 십이 도, 네, 십삼 도, 십일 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한번 이제 내부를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내부를 찍었을 때는 지금 보시면 사십 도, 네, 지금 사십삼 도, 사십사 도, 사십삼 도 지금 보이시죠? 지금 외부를 보시면 사십 도, 사십일 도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렸다시피 이렇게 외부에서도 그리고 상당히 이렇게 얇은 침낭 속에서도 사십 도 이상 올라가는 요 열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보통 백패킹 하시는 분들 이제 동계 캠핑 하실 때 보시면 일반적인 소형 텐트에 침낭 하나 의존해 갖고 상당히 침낭이 그래도 좋은 침낭이긴 하죠. 그 침낭 하나로도 충분히 이제 버티시지만 요런 열선 매트 같은 경우는 돌돌 말아서 가방에도 쏙 들어가기 때문에 부피도 크게 차지하지 않아서 보관이나 이런 수납에 상당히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더군다나 보통 이제 동계 캠핑 하시는 분들 보시면 이런 침낭 좋은 거에다가 안에 이제 핫팩 같은 거 한두 개 터트리셔갖고 그렇게 하루를 충분히 나시는데, 이거 있으면 뭐 그 핫팩의 몇 배 이상의 효율을 갖고 있고 성능을 발휘하기 때문에 정말로 유용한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뭐 이렇게 야외 동계 낚시 캠핑도 많이 다니시거나 하시면 이제 난로 피기에는 애매한 텐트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이 온열 매트가 최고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실 한국 속담에 그런 말 있잖아요. 등 따시고 배부르면. 네, 사실 등이 따신 게 최고 아니겠습니까? 등만 따시다 그러면 정말 뭐 동계 캠핑하는 데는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요새 정말 안타깝게도 이런 일산화탄소 캠핑 가서 낚시 캠핑 하다가 이제 돌아가시는 분들에 대한 이제 기사들이 자꾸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뭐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 그런 이유들이 사실 너무 너무 따뜻한 걸 바라세요. 진짜 이제 추운 게 싫으시면 사실 캠핑을 안 하는 게 맞습니다. 그게 팩트예요. 그럼 집에 그냥 계시는 게 낫는데, 그냥 캠핑을 하시면 어느 정도 좀 감안을 하시고 최대한 따뜻하게끔 할 수 있는 제품들을 좀 활용하시면서 최대한 뭐 그렇게 나시는 게, 안전하게 캠핑을 하시는 게 맞는데, 너무 따뜻하게, 진짜 너무 따뜻하게 지내시려다 보니까 자꾸 그런 불의의 사고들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런 온열 매트 하나만 있어도, 그리고 등만 따셔도, 그리고 침낭만 꼭 덮으셔도 충분히 이렇게 사십 도 이상, 사십 도 이상이면 정말 따뜻한 온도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가끔 생각을 잘못 하시는 게, 집에서 쓰는 이백이십 볼트로 쓰는 그런 전기장판 매트는 뭐 온도도 뭐 육 단, 십 단까지도 있고 막 뜨거울 정도로 그런 매트랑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볼트수 자체가 오 볼트예요, 여러분. 이백이십 볼트랑 오 볼트 차이가 얼마입니까? 그래서 이런 오 볼트 그리고 보조 배터리로 활용을 하는데 이 정도 성능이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그건 감안하시고 이 정도도 상당히 따뜻한 거구나 라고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근데 막 어떤 리뷰를 보면 누구는 따뜻하게 잘 잤습니다, 뜨겁습니다 그러는데 또 어떤 분들은 에이 뭐 안 뜨거워요. 그 기준치가 상당히 사람마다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지하셔야 될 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 볼트라는 제품으로 야외에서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보조 배터리만 이용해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자체가 어떻게 보면 축복, 어떻게 보면 정말 감사한 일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제이파워 온열 매트 같은 경우는 다양하게 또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게 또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뭐 접히거나 돌돌 말아도 단선이나 뭐 쇼트 부스러짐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마음껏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캠핑 의자 같은 경우 캠핑 의자에다가 이렇게 덮으시고 이 밑에다가 전 보조 배터리 이렇게 넣어놓으시는 포켓이 있으면 보조 배터리 아니면 뭐 엉덩이 뒤쪽에 놓으시거나 하셔서 이제 붕어 낚시 하시는 분들이나 또 캠핑할 때 이제 동계에는 야외에 나와서 고기 꺼먹고 뭐 약주도 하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셔야 되는데 어, 상당히 춥잖아요. 근데 이게 엉덩이하고 등만 따뜻해도 어, 정말 버틸만 하거든요. 자, 저는 그래서 너무 장점 중에 하나가 이게 보통 십 와트, 최고 온도로 십 와트 정도밖에 먹질 않기 때문에 사실 이만 이상 되는 보조 배터리만 있으면 사용시간, 특히 하루 정도 캠핑하는 데는 쓰고도 남는 정도의 그런 넉넉한 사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열선 자체가 요 가운데 위주로 들어갔기 때문에 저는 이게 상당히 실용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고르게 왜 다 전체적으로 만들지 않으셨습니까? 라고 말씀을 드려봤더니 하시는 말씀이 열선이 이렇게 다 깔리는 만큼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다. 열선이 다 깔리는 만큼 그만큼 전력 소비가 더 커지는데 사용시간이 뭐 두 시간, 세 시간밖에 안 되면 무슨 효율성이 있고 무슨 의미가 있냐. 최소한 사람들이 숙면하는 시간 뭐 여섯 시간이고 열 시간이고 숙면하는 시간과 그 이상 또 활동하면서도 이렇게 동계에 의자에도 세팅해서 쓰시고 사용하는 시간도 다 다르지만 어느 정도 사용 시간은 확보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집중적으로 따뜻해야 되는 부분이 이제 엉덩이, 허벅지, 허리, 등, 어깨까지 그렇게까지만 따뜻하면 사실상 정말 따뜻한 거거든요. 그리고 열이라는 자체가 또 퍼집니다. 그래서 침낭 속에 넣어놓거나 이불 속에 넣어놓고 덮었을 때는 그게 열이 그 안에서 퍼지면서 머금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따뜻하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길이가 이렇게 상당히 깁니다. 이게 백오십 사이즈가 생각보다 긴 사이즈이기 때문에 웬만한 성인분들이 누웠을 때 어깨에서부터 허벅지까지는 다 덮어주는 길이고요. 의자에 놨을 때도 이렇게 충분히 덮여서 여유로운 길이가 제공되기 때문에 이렇게 앉아서 엉덩이, 허벅지, 그리고 등, 어깨 딱 이렇게 목까지, 네, 이렇게 해서 낚시하시거나 뭐 약주 한잔 하시면서 야외에서 취침 전까지 충분히 이렇게 또 따뜻하게 의자에도 활용하실 수 있는 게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앞에 보이십니까? 이거 오늘 여러분들께 다 나눠드릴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너무나 생각보다 많은 양을 지원해 주시고 또 나누게 해주신 우리 제이파워 일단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일단 여러분들께 나눠드릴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일단 여덟 가지입니다. 여덟 가지 칼라고 요보다 또 칼라 제품 뭐 디자인은 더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차마 다 종류별로 달라 그럴 수는 없어서 요 정도도 너무 과분하게 주신 것 같고요. 일단 요 디자인 같은 경우는 랜덤으로 발송될 거예요. 그 점은 이제 참고하셔서 고르실 수가 없다는 점 좀 이해 부탁드리고, 아, 그리고 더불어서 이 당첨되신 분들 일단 택배는 착불로 보내야 된다는 점 좀 그것도 너그럽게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제품 같은 경우는 육만 원 이상의 제품이에요. 지금 할인해서 오만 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만큼 하나하나 정말 고가의 제품, 이 가격만 해도 지금 지원해 주신 게 상당히 어, 값비싼 그런 값어치가 그 이상 또 되는 그런 참 귀한 또 선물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제 슬슬 추워지기도 하고 정말 여러분들 당첨되시는 분들 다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현실은 그럴 수 없다는 점 좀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좀 댓글 달아주신 분들 추첨해서 제가 다음 주 중에 커뮤니티 게시글로 해서 제가 당첨자 공지해서 이제 정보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착불로 택배 보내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제이파워의 나노탄소 온열 매트를 좀 소개시켜 봐 드렸는데 여러분들께 유용한 시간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 요즘 이렇게 계속 좀 안 좋은 불의의 사고의 소식이 들리는데 저 역시 너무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요. 캠핑을 가시면 어느 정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충분히 감안은 좀 하고 가셔야 되는 거고, 또 너무 완벽하게 따뜻함을 추구하다 보면 이렇게 자꾸 사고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일산화탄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다음에 한번 다루겠지만 이런 제품들을 활용하셔서 충분히 이렇게 검증된 안전한 제품들을 사용하셔서 이 정도로도 충분히 주무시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 이상의 욕심이 자꾸 사고로 이어지는 것 같은데 정말 안전한 동계 캠핑을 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저는 또 오늘 영상 이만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